그래서 이렇게 여섯 문에서 드러나는 어떠한 대상이든지, 그것을 잘 관찰하고 관찰해서 그러한 성품들을 사실대로 바르게 잘 아는 이 중도의 실천을 통해서 뒤에 눈이 열리고 깨달음의 열반을 증득하기라는 것을 열반을 실현하는 것까지 여러 가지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이어서 부처님께서 다음과 같이 설 하셨습니다. <놀람> 지바 네, 타타가테 그들의 스 승인 나열에는 마지막 빠디바라 중도의 실천을 아비삼부따 꿰뚫어라으니 아비삼부따 내가 꿰뚫어 안 마지막 빠디바라 중도의 실천은 챤쿠가라니 지혜의 눈을 행하기도 하고 즉 지혜의 눈을 생겨나게 하는 것이기도 하고 냐냐가라니 아는 지혜를 행하기도 하고 즉 아는 지혜를 생겨나게 하는 것이기도 하느니라라고 부처님께서 이제 눈 지혜를 생겨나게 하는 모습을 사셨습니다. 알레라 아쩨 조레 매개 1바하 누구 쩨로 시예히 빛과시로 시예 애디에 쩨쩨레 보고단단마 무슨 뜻인가 하면 방금 구절은 중도의 실천이라고 하는 이 팔정도 여덟 가지 도구성 요소 이 팔정도를 실천하면 실천한다는 게 이제 생겨나게 하면 생겨나게 하고 늘어나게 하면 이것을 우리나라 말로는 닦으면 e user wants me to t r a 통찰지라고 하는 눈을 생겨나게 한답니다. 그리고 아는 지혜를 생겨나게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니야마 <목소리> 나가라니레띠냐다그라마와우라리야우우리니네아라피아라피파리그라피아베니가라니고레 자, 여기서 지금, 예, 지혜의 눈을 생겨나게 하기도 하고, 아는 지혜를 생겨나기도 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하셨죠? 주석서에, 하지만, 여기에서 두 번째, 야 나라고 하는 지혜는 바로 그 앞에 것과 동의어이다. 라고 설명했기 때문에, 그냥, 눈이라는 단어하고 똑같은 얘기란 말입니다. 통찰지, 눈, 똑같은 뜻입니다. 자세하게 더욱더 좀 장식해서 설법하시고자 하시기 때문에 사실은 눈으로 볼수 있듯이 분명하고 명확하게 확실하게 알수 있기 때문에 그 지혜를 눈에 비유해서 빗대어서 설하신 것입니다. 아디베니아 시 아띠니앙고, 까마 찬다 칸사 무피엔레, 피에세이 나잉구 고베 마옹, 피우 무피엔레, 피에세이 나잉구 메겐 쉐파 소레 디에레 렉, 메지마 브리브라 아첸 랭피엔라, 피에세이 나잉바레. 바로 이 통철지라고 하는 눈, 혹은 지혜라고 하는 것은 감각, 욕망, 쾌락을 즐기는 것만으로 생겨나게 할수 없고, 또 자기를 학대하는 그러한 실천으로도 생겨나게 할수 없고 무엇으로 생겨날 수 있는가 하면 팔정도 여덟 가지 도구성 요소라고 하는 중도의 실천으로만 생겨나게 할수 있습니다. 보통은 그냥 다른 데 같으면 여기서 그냥 계속 그냥 본문을 해 나가시는데 마하샤더께서는 그래서 이 통찰지라고 하는 눈 지혜가 생겨나는 모습에 대해서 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지금 설명하실 것 같습니다. 부처님의 교법에서 가르침에서 위빠사나 수행을 합니다. 위빠사나 관찰을 합니다.라고 하는 것은 딴거 아니라고요. 이팔 정도 여덟 가지 도 구성 요소를 생겨나게 하는 것입니다. 네, 이파산을 닦으면 나중에 뭐 언제 설명 다 되실 겁니다. 여덟 가지 더 구성 요소가 어떻게 닦아지는가 포함되는가. 그러면 여덟 가지 더 구성 요소라고 하는 팔종들을 잘 닦는다면 즉 생겨나게 하고 늘어나게 한다면 아, 물질법 정신법이란 것을 마치 눈으로 보듯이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고 볼수 있게 됩니다. 그 물질 정신들이 새로 새로 생긴다는 모습, 새로 계속해서 사라지고 사라져 버리는 모습도 그대로 실제로. 실제로 생멸하는 대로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고 볼수 있습니다. 아사마니아나 아따고 모소미야야라래사아미야모네고 아와 야빈신다와야미야메야미야 아니자 무상한 성품 두카 괴로움인 성품 아나다. 무아인 성품, 즉 자라고 할 만한 것이 없는 성품, 아니면 내 마음대로 할수 없다는 성품, 마음대로 할수 있는 자가 아 없다는 성품, 이런 것도 책을 통해서나 스승님이 말하는 것 정도만으로가 아니라, 스스로의 지혜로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고 보게 됩니다. 어제 최종적으로는 물질 정신 모든 형성 모든 고통이 소멸된 완전히 소멸된 열반의 성품도 직접 자기 스스로의 경험으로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고 보게 됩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들 입바사나 수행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지요? 이 이 <laughs> 빠져나왔으면 <입봤을> 하고 <웃음> 계시면, <laughs> 팔종두를 닦는 것이고, 팔종두를 닦으면 물질, 정신, 무상공, 무화를 스스로의 지혜만으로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고 보게 됩니다. 라고 마시사들께서 사라졌잖아요. <laughs> 알고 보고 계십니까? 물으시셨습니다. 금도 <laughs> 꾸지 마세요. အကောင့်ကြီးရင်းမြစ်တွေကတော့မမေးသေးပါဘူး။အရင်ကပါစင်ကြီး꿈도꾸지마세요. gaina 꿈에서소차스님먹고봤습니다이렇게.네,뿅이라고하라고뿅이야.အဲ့ဒါဒီ매근15아챳대야닮.ဒီ드리리매근15소라래대자못봐ဘူး.소인자로내려내게고바디라래간이자래.เนาะအဲ경광소인저선선네드리브단대야아ထုတ်다하다매근15네행인ဖြစ်바래.차못봐ဘူးเนาะ။음။ 그시이이로주리라사도가나 보디아리고라 드마이 자세한 내용은 이제 종도한번 관찰할 때마다 8 가지 도 구성 요소가 어떻게 포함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은 아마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될 거고요. 뭐 구개수지하는 것게 포함되고 관찰할 때마다 어떤 요소는 어떤 것에 포함되고 다 설명하실 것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관찰하시면 팔종들을 잘 생기나게 하는 것이고 그러면 그팔종들에 포함된 세김, 삼매, 통찰지 이런 힘이 좋아졌을 때 여러분들 스스로의 지혜로 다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행자마다 수행자마다 어좀 광범위하게 혹은 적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스스로의 지혜로 각각각 각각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야호리더나로 세구가라니 야나가라니 너 아라, 니라고자도예역후비바다디아슈마가마난예시마가테니마호자바래 자, 그러면 지금 되게 팔 정도라고 하는 중도의 실천은 지혜의 눈을 생겨나게 하기도 하고. 아는 지혜를 생기나게 하기도 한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마야사드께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수행하는 부품꺼짐이란 수행을 하게 되면 어떻게 그 지혜라고 하는 눈이 생기나는가 단계 단계 아니면 야나 지혜 아는 지혜가 단계 단계 생기나는가를 다음과 같이 마야사드께서 사하셨습니다. <목소리> 여기 냐로고 고단 아띠하런바 생겨날 때마다 생겨날 때마다 그 생겨나는 순간에 물질 정신 분명한 물질 정신들을 끊임없이 잘 관찰해서 알고 아는 <laughs> 세기망립 이란 위빠사나 관찰법으로 팔정도 위빠사나 도 구성 요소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잘생겨나게 하고 있는 즉

처음 수행을 이제 시작하면 그런 처음 수행하는 수행자인 경우에는 이제 부푼다 꺼진다 안점 다음 뭐 보험 들림 잘 관찰하고 있어도 아직 산매가 좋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전혀 특별한 것을 좀 경험하지 못합니다 아직 알지 못합니다. <목소리> 그래서 이제 관찰하다가 3일, 4일, 5일 일주일 정도 지나게 되면 좀 마음의 집중됨이라고 하는 그 산매가 조금 좋아져서 그것도 좋아진다고 하지만 다른 대상 쪽으로 좀 마음이 달아나지 않는 정도이고 또 달아나도 빨리 조금 관찰할 수 있는 정도로 좋아집니다. 수디야래 피카 피카 요난보마 갈래 갈래 띠티니래 아니라 티티티니바래, 에리카마, 마띠야래 요가드차, 마띠래 생난아드차, 꾀비아비도마, 테나바레 그래서 더욱더 이제 마음에 집중된 찰나 삼매가 좋아지게 되면 관찰해야 할그 생겨날 때마다 생겨날 때마다 생겨나는 그 물질 정신에 대해서 잘 밀착하고 잘 밀착돼서 잘 집중이 됩니다. 그러면 관찰되어지는 물질 성품이 따로. 관찰해서 아는 정신 마음이 따로 나누어서 나누어져서 마음에 드러나게 됩니다. 시에 드나가사소아미자 방내 네사디니로요디다요디다차마부다네 처음 관찰을 시작할 때는 그 스승님이 지도하는 대로 부푼다 꺼진다. 부품 꺼짐. 관찰하고 있어도 부푸는 것과 그것을 새기하는 새겨 것. 새겨서 아는 관찰에서 아는 것. 꺼지는 것과 그것을 새겨 관찰해서 아는 것. 이렇게 구분해서 아직 알지를 못합니다. 그냥 부푸는 것과 새겨 아는 것. 꺼지는 것과 그것을 관찰해서 아는 것을 한 사람 한 존재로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말아공 나래 가자마 마띠아데 요네 마띠데 생간하 그러다가이바사나안 수행이 진행이 되어서 산매가 좋아지게 되었을 때는 알아지는 물질과 관찰해서 알아지는 물질과 관찰해서 아는 마음 정신 이것이 저절로 구별되어집니다. 마마야 요가 대차 대차 괴별이 마라바레노바

물질과 정신 이두 가지 뿐이지. 어떤 생명을 계속해서 지속되는 어떠한 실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없구나. 물질과 정신 이두 가지 무더기일 뿐이구나라고 이해하고 알고 보는 지혜가 생겨납니다. <목소리> 탈이나래 대비도베얘니라래 얘지니라래 대비도베디리래보여다래เนาะ.도어인터마도 라마 보여 봉이야 보비다 삣. 아라네. 것을 이제 그 저희가 설명은 알아지는 물질이 따로 아는 정신이 따로라고만 설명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보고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님 좌선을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또 다른 제가, 또 다른 무엇이, 부품꺼짐 관찰하고 있는 저를 보는 것처럼, 이렇게 서서 보고 있는 것도 나고, 수행하는 것도 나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옆에서 자기가, 또 다른 자기가 자기를 보고 있는 것처럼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관련되어 있는 현상입니다. 근데 이제 인터뷰 때 와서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웃음> <웃음> 여러분들의 직접 경험으로 비슷한 것을 다른 것을 이제 보고 하셔야 됩니다. <laughs> 이렇게 아는 것도 예, 정신과 물질 두 가지만이구나라고 아는 것도 생각하거나 추측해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손바닥 위에 무엇을 올려 놓고 확실하게 보아서 아는 것처럼 보는 것처럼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고 볼수 있습니다. 에리로 야고베이지시폴라로소라로래에고 바베 라니냐나라니비디나로고디나로트테고아 여기냐 데더보디고 이렇게 알고 보는 것을 두고, 아, 이제, 눈이 생겨났다. 그죠? 스스로 직접 물질과 정신을 구별해서 아는 통찰지라고 하는 눈, 해안이 생겨났다라고 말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두고, 니아나 까라니. 지혜를 행하는 것이다. 지혜를 생겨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즉, 그냥 초전범융형에서 그냥 팔 정도는 지, 눈을 생겨나게 하고 지혜를 생겨나게 한다. 제일 짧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수행하고 있는 이 수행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발정도 수행을 통해서 예, 눈 통찰, 지눈 지혜를 생겨나게 하는 것입니다.라고 이제 포함시켜서 마이사드께서 설하신 것입니다.